여러분, 기독교의 삼 대 절기가 무엇인가요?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이죠. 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삼 대 절기라면 어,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절기가 얼마나 중요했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세 가지 절기가 되면 지구 끝에 있을지라도 반드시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장 십칠 절 말씀이죠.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이 절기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절기가 오늘 우리에게 갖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역사를 영어로 히스토리라고 말합니다. History. History는 his, 그분의, 스토리, 이야기. 그러니까 역사라는 것은 그분의 이야기라는 의미죠. 물론 이게 어원학적으로 꼭 그렇다는 것이라기보다는 은유적 표현일 수 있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역사는 우연이라든가 인간들의 어떤 의지에 의해서 전개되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 안에는 하나님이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끌어 가시는 그분의 내러티브, 그분의 각본, 그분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이 역사 안에서 써내려가는 그분의 각본의 주인공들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 가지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에게 왜 허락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의 길에서 방황하지 않도록 이 세 가지 절기를 영적 이정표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혼돈과 무질서와 혼란의 세상을 살아갑니다. 세 가지 절기를 인생의 이정표로 삼아 하나님의 역사 안에 힘있게 흔들림 없이 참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절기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영적 의미가 무엇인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월절입니다. 자, 십사 절과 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요, 유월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아멘. 첫 번째 절기는 유월절인데 유월절은 영어로 pass over, pass over, 뛰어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할 때 한자를 보면 유월절은 넘을 유, 건널 월, 마디절라는 의미를 담아서 유월절이죠. 건너가고 뛰어넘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그 애굽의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장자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죽음의 신이 애굽 전역에 애굽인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예외하지 않고 모든 집집을 들어가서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과 동물을 막론하지 않고 모두 죽이는 그 밤이었습니다.
애굽 사람의 집에서는 곡성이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에는 죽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알려주셨어요. 어린 양의 피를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다가 그 문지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보면 넘어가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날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 Passover, 뛰어넘다라는 의미의 유월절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교절은 뭘까요? 무교절. 열 번째 재앙이 있던 밤에 문설주의 피를 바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집안에서 무엇을 했냐면 누룩 넣지 않은 떡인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게 하셨을까요? 무교병과 쓴 나물은 고생의 떡, 고생의 나물이라고 불리었어요. 너희들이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어디로부터 구속받았는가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쓴 나물을 먹고 맛없는 떡을 먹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이 어떠하였는가를 잊지 말도록 유월절이 지나는 그 다음 일주일 동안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으며 무교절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까? 세례 요한이 지나가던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의 성취를 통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가 구속의 피를 흘리셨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피리, 피가 나를 위한 희생의 제물이고 구속의 피라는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형벌과 심판이 pass over, 유월 되는 것입니다. 뛰어넘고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훌륭함, 도덕적 탁월함, 우리의 신앙적 열정에 의해 하나님의 심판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애굽의 그 밤, 애굽 전역을 돌던 그 죽음의 신이 확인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 집 앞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는가 없는가. 피가 있다면 그 집안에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 있어도 pass over. 그러나 피가 없다면 그 집안에 아무리 종교적이고 도덕적이고 훌륭한 사람이 다 살아도 죽음의 신은 그 집에 들어가 장자를 죽이는 그런 밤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유월절과 무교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유교절이, 유월절이 무교절과 연결되는 이유가 있어요. 성도는 심판으로부터 건져주신 어린 양의 은혜를 알기에, 이 유월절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얼마나 큰 것을 알기에 평생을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으로 살라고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게 돼요. 예전엔 예배를 드릴 때 눈물이 나고 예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가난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입술의 찬양과 감사가 멈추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자신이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아 절망과 저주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잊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에게 매년 유월절을 영원히 지켜야 될 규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왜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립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 무교병이 아닌 누룩 넣은 빵을 먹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맛을 내는 누룩 가득한 욕망의 빵을 자꾸만 자꾸만 먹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음식에 대한 갈망과 가난한 마음이 우리 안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요즘 디톡스, 디톡스라는 디톡스 다이어트, 뭐 디톡스라는 말을 많이 듣지 않습니까? 이 디톡스는 뭐냐면 디, 제거하다, 톡스, 이게 뭐냐면 독이란 거예요. 독소. 그러니까 이게 뭐냐, 현대인들이 많은 질병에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잘못된 식습관, 인스턴트 식품들, 이런 화학 물질로 만들어진, 조미료로 만들어진 음식들을 계속 먹으니까 이 체내에 이 노폐물과 독소가 계속 쌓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맛도 사라지고 자꾸만 자극적인 음식을 찾으면서 이 신진대사에 문제가 생기면서 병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톡스를 하는 거예요. 독소를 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간헐적 단식, 금식 또는 채소 중심의 식단을 하면서 이 몸에 있는 독소를 빼내야지 건강한 식욕을 회복하고 다시 신진대사가 회복되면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 영적 디톡스가 필요합니다. 우리 영혼 안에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의 강이 잘 흘러가지 않는 이유는 우리 안에 영적 노폐물과 영적 독소가 쌓이기 때문이에요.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의 독소, 원망의 독소, 의심의 독소, 낙심의 독소가 계속 쌓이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중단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 하나님이 주시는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어야 돼요. 하루는 스펄전 목사님이 성경을 읽다가 펑펑 우는 거예요. 그 아내가 왜 저렇게 우나 궁금해서 여보 왜 이렇게 울어요? 그러니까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여보, 내가 언제나 십자가만 생각하면 감당할 수 없는 감격과 은혜와 감사가 내 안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 아무리 십자가를 생각해도 내 안에 감동이 없어. 눈물이 안 나. 십자가 앞에 울지 못하는 내 자신을 보면서 안타까워 눈물을 흘렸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한 가지 사실만 있다면 세상에 다른 것이 없을지라도 사망과 저주와 진노의 자녀로부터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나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 때문에만이라도 우리는 평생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의 결론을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도 말고 누룩이 없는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자, 두 번째는요, 맥추절입니다. 맥추절. 오늘 우리가 지키는 맥추 감사주일이죠. 자, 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자, 맥추절은요, 똑같은 이름이 세 개 더 있습니다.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 이게 다 같은 절기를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맥추절과 초실절은 이스라엘의 농경 문화와 관련돼 있어요. 맥추, 보리 맥자와 거둘 추자를 써서 보리를 첫 거두는 그 은혜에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 맥추. 초실, 처음 초와 열매 실자를 쓰는 겁니다. 초실, 처음 열매, 밀, 밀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하는 절기예요. 칠칠, 칠칠절과 오순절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구속의 역사와 관련된 것입니다. 칠칠에 사십구잖아요. 칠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로부터 해방되어 일곱 번의 안식일이 지나는 그 일곱 번, 칠칠, 일곱 번째 안식일 날 지키는 절기가 바로 칠칠절, 초실절, 오순절. 그리고 칠칠에 사십구니까 사십구 일 다음 주의 날인 오십 일째 지키는 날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 오순절이 갖고 있는 의미는 뭐냐? 오순절은 구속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첫 열매를 받은 날을 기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 첫 열매가 뭐냐면 농경사회에서는 보리고 밀이겠지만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날 밤 애굽에서 출애굽하거든요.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날 시내산에 도착하여 하나님께 첫 열매를 받는데 그것이 구약에서는 십계명과 율법이었어요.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어떻게 성취되냐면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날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제자들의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오순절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과 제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첫 열매를 받은 존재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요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나라 하신 후에 구하는 자에게 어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했을 때 누가복음 그 좋은 것을 구하는 자에게 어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예수의 구속의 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에 우리는 인생의 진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같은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주님께 돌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순절을 맞이하는 이때, 맥추절을 맞이하는 이때 성령으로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날마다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초막절입니다. 자, 십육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자, 마지막 수장절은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수장절은 열매를 모든 가을의 곡식들을 다 추수해서 창고에 다 쌓는 그 날을 기념해서 수장, 창고에 곡식을 쌓았다라는 의미로 수장절을 지키는 감사하는 의미죠. 그런데 왜 초막절이라고 또 불리냐면 이, 이 모든 곡식을 마치고 창고에 모든 그 일년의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창고에 다 쌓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바로 거리로 나가 일주일 동안 텐트를 치면서 초막에서 일주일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초막절이라 불렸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참 중요한데 초막절을 지키는 시기에 대해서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토지 소산을 거두기를 마치거든, 그 다음 안 썼지만 너희가 거리로 나가 텐트를 치고 일주일 동안 초막에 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일 년의 추수를 다 마친 후에 초막에 가서 살라고 말씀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리석은 부자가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의 비유죠.
그 부자도 오늘 이 초막절처럼 그는 일 년의 농사를 성공하고 많은 풍성한 열매를, 곡식을 얻고 큰 창고를 만들어 그 모든 곡식들을 창고에 가득 쌓아놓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됐나요? 초막절을 지켜야 되죠. 그러나 그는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집에 들어가 술을 마시며 자기의 배를 두드리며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그 다음 말씀에 주님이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여러분, 이 부자의 잘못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나그네 인생이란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창고에 물건을 쌓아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인생의 정체성이 이 세상에 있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본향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 부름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가득 쌓여있는 물질을 보면서 내 영혼은 보장되었다라고 생각하는, 내 영혼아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두더라도 인간의 영혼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그분 앞에서 결산을 받게 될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 있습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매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 도성에 대한 비전을 상실해 버린 것입니다. 제가 이, 이번 주 중에 그 유튜브에서 강의 하나를 들었는데 제목이 남들보다 이십 년 젊게 사는 방법, 그런 제목의 강의였어요. 제가 그래서 좀 호기심이 생겨서 좀 젊게 살고 싶어서 들어가서 <laughs> 봤는데 강의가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시면 보시면 좋겠는데, 그 강사분이 노년의학과 의사신데 인생의 본질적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강사가 말하는 중요한 개념이 모든 인간 안에는 내재 역량이라는 것이 있대. 내재 역량. 그걸 뭐 제가 정확히 뭐라고 표현하는 못하겠지만 이분의 주장은 그거예요. 내재 역량이 좋은 사람은 노화의 속도가 매우 느리기 때문에 칠십 살이 돼도 오십 살처럼 살아가지만 내재 역량이 약한 사람은 이 가속 노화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늙는다는 거예요. 육체도 마음도 정신도 빨리 늙어서 나이는 오십이지만 몸과 마음은 칠십 세처럼 빨리 늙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내재 역량을 약화시키는 주범이 무엇이냐면 현대사회가 몰아붙이는 삶의 방식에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현대 물질사회는 인간에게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도파민이라는 화학물질을 이 두뇌로부터 끊임없이 분출시키도록 인위적이고 강한 자극을 계속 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소비, 소비적 사회잖아요. 뭔가 계속 사면서 거기서 행복감, 도파민이 막 발생되는 거예요. 술, 술을 마시면서 막 도파민이 발생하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더 나아가 마약, 성, 그러니까 온갖 물질적 이 세계가 만들어낸 강한 자극 속에서 인간의 뇌가 쉬지 못한 채 계속 도파민을 만들면서 인간은 그 자극을 쫓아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문제가 뭐냐? 사람의 뇌는 강한 자극이 들어오면 그 자극에 대한 반응력을 확 낮춰버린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펜타닐 같은 화, 합성 마약을 딱 먹으면 그 순간 엄청난 도파민이 쏟아져서 정말 내가 천국에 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두뇌가 이 반응력, 이 어떤 자극에 대한 반응력을 확 낮춰버리니까 사람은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술이 술을 먹잖아요. 술을 먹으면 더 독한 주를 찾습니다. 마약을 한번 손을 대면 더 독한 마약을 찾아요. 술과 마약만 뿐입니까? 소비를 하기 시작하면 내게 만족을 줄 만한 더 화려한 소비적 삶으로 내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문화라는 것이 그렇게 우리를 몰아가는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즐거움의 양을 인위적으로 늘리려고 빠르고 강한 자극들을 추구하다 보면 사이드 이펙트가 생기는 거예요. 부작용이 나오는데 그건 뭐냐면 엄청난 스트레스 호르몬이 동시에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술을 먹고 새벽에 깰 때 그 찾아오는 엄청난 스트레스 허무함. 그리고 그런 스트레스 호르몬이 우리 안에 분노와 우울과 탐욕과 욕망과 같은 그 내면을 형성하면서 이 욕망 덩어리로 인간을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놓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작고 소소하고 진짜 건강하고 행복한 그 행복의 느낌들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나쁜 도파민의 지배를 당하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예를 들면 이 뺨에 스치는 작은 바람, 한 시원한 바람에서 느끼는 그 감격, 그 작은 그 과일 하나를 씹을 때 오는 그 맛의 느낌, 이런 인생의 정말 아름다운 이 감각들을 잃어버린 채 이 잘못된 감각에 묶여서 인간의 행복에 대한 감각이 뒤틀리고 왜곡되면서 이 악순환이 내재의 역량을 파괴하고 결국은 노화 속도를 가속화시켜 한 사람의 인생을 점점 점점 약화시켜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이에요. 해결책을 이분이 뭘 얘기하냐면, 조금 동의도 되지만 단순한 해결책인데 조금 편안하지만 불편한 삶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불편한 삶. 내 인생의 해로운, 해로운 자극원들을 제거하고 덜어낼 것들을 좀 덜어내고 그 비워진 삶의 공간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로 작은 일들을 채워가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돈을 위해서 내 인생의 모든 에너지와 시간과 모든 것들을 쏟으면서 질주하는 삶을 좀 멈추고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 가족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내 인생을 성찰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저는 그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쌓아놓은 창고 가득한 그 곡식과 재산에 내 존재가 압도당하지 않도록 그 세상으로부터 한 발 물러나서 인생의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내가 어디로부터 어디로 가고 있으며 내 인생은 어떤 삶으로 부름받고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렇게 내 인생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이정표를 다시 확인하며 인생의 정도를 걸어가는 신앙의 길을 회복하라는 의미로 초막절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은 다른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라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하여 모든 일을 이루신 그 예수, 예수의 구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취하고 오늘 성령으로 내 안에 오시는 사랑의 영이신 성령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체험하고 재림하실 그 예수님을 소망하며 마지막 날을 기대하며 오늘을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세 가지 절기를 나누었습니다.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성령이 주시는 사랑과 재림하실 주님에 대한 소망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